성경으로 풀어보는 일터 신학 구 강 일 삶의 현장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라. 욥기 시편. 시가서를 통해서도 우리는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일에 관한 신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통과 허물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라는 메시지를 시가서가 주고 있습니다. 욥기에서는 욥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여러 주제를 찾을 수 있는 시편에서는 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참된 복과 성공을 추구하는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잠언의 주제인 하나님 경외의 성품을 배워서 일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잠언 삼십일 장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강조하는 전도서에서는 헛되지 않을 우리의 진정한 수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가서를 통해 일터에서 사랑으로 일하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구 강 첫 번째 시간에서는 욥기와 시편을 중심으로 일에 관한 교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성공과 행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성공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과는 어떤 차별성이 있는 것일까요? 크리스천의 성공을 명쾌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신 이 언약이 계속 유효한데, 이 형통한 의인 욥의 이유를 알 수 없는 몰락이 복과 성공의 딜레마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복과 세상의 성공이 일치하지 않는 현실이 틀림없이 있다는 것이죠. 시편 일 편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말씀을 묵상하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편 칠십삼 편은 의인이 고난받고 오히려 악인이 형통해서 실족할 뻔한 시인의 탄식이 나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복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복과 세속적 성공의 관계에 대해서 이 평면 좌표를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세로 Y축에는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상하로 설정을 하고 가로 X축에는 이 세속적인 성공과 실패를 좌우로 설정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세상의 성공과 일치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성공과 실패에 관한 네 가지 가능성을 볼 수 있는데, 먼저 믿음 생활 잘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면서 세상적인 기준으로도 성공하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편 믿음 생활 잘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지만 이 세상적 관점으로는 실패도 하고 불행한 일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 생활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면서 세상에서도 실패와 불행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도 세상에서는 성공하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성공한 사람들 같지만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성공과 실패를 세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형들을 단순화시켜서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A는 성부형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겠습니다. 거룩할 성과 부할 부자로 표현했습니다. B는 성빈형에 해당합니다. 가난할 빈자로 표현했습니다. C는 속빈형입니다. 발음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마치 속빈 강정같이 말입니다. 세속 속자를 써서 D는 속부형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면 개념이 선명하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각각의 유형들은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성부형은 믿음 생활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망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신명기 이십팔 장의 앞부분 말씀이 대표적으로 이 성부형에 해당합니다. 하나님 믿으면 세상에서 성공도 하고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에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잘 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좋아하는 성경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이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잘되는 것과 함께 경제적인 면에서도 풍요를 누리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되는 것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주기를 좋아하는 너그러운 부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런 부자가 바로 성부형을 잘 보여줍니다. 한편 이 성빈형에 대한 성경 구절은 더욱 많습니다. 잘 알려진 하박국의 노래는 대표적인 성빈형의 근거 구절입니다. 이것저것 다 없어서 아무것도 드러낼 것이 없지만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한다는 것은 결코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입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로 인해서 세 번 주께 간구한 후에 받았던 응답도 대표적인 성빈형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서 십이 장의 구 절의 말씀요. 바울은 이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이적을 베푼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병을 고치지 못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기도와 응답을 받는 것은 정말 딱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의 이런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결코 실패가 아니라 성빈형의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속부형에 대한 경고성 구절도 많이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기자 아삽을 기억해야 합니다. 악인은 형통해 보이고 고통도 없고 항상 평안하게 재물은 불어나는 것 같지만 종말을 생각할 때 진정한 성공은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자신의 재산만 있으면 인생의 필요를 다 채우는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러나 돈 그 자체가 일만악의 뿌리는 아닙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 우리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돈을 바른 방법으로 잘 벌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제대로 쓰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각 유형에 해당하는 성경 속 사람들을 찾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성부형으로는 대표적으로 아브라함 같은 사람 들 수 있겠습니다. 요셉, 욥, 다윗, 다니엘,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부형의 사람들입니다. 한편 성빈형에 속하는 사람들은 예가 더욱 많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런 삶을 살았고, 사도 바울이 그랬고, 스데반, 세례 요한, 예레미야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성빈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아도 그분은 성부형으로 산 것이 아니라 성빈형으로 이 땅에서 사셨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속빈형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본래 성빈형에 속했고 그래야만 했던 사람들이지만 결국 속빈형으로 전락한 사람들인데 대표적으로 뭐 아간, 게하시, 가룟유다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속부형의 사람들도 성경에는 많이 나옵니다. 높은 지위나 돈 등 세상 사람들이 선망하는 성공의 요소를 가지고 있었으면서 하나님께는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이죠. 북이스라엘 왕들이 대부분 악한 왕들이었고 또 애굽의 바로, 또 헤롯, 빌라도 이런 사람들이 해당되겠습니다. 한 유형에 고정되지 않고 이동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대표적인 성부형의 사람입니다. 욥의 경우는 독특했습니다. 욥은 처음에는 전형적인 성부형이었죠. 근데 사탄의 장난으로 엄청난 불행을 경험해서 성빈형으로 갔다가 다시 또 하나님이 그를 성부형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욥의 경우는 이 본의 아니게 성부형에서 성빈형으로 옮기게 되었다면 모세는 자신이 의도적으로 성빈형으로 옮겨간 사람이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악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히브리서 기자가 평가합니다. 바울은 성빈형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세속적인 성공과 행복을 포기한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았습니다. 이렇게 성부형과 성빈형을 자주 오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자족을 배웠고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복을 깨달았습니다. 가룟유다 같은 경우는 주님을 따랐지만은 성빈형에서 속빈형으로 전락하고 만 사람이죠. 또 나발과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속부형의 사람입니다. 솔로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살펴봤습니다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성부형에 속했지만 말년에 하나님을 떠나 속부형으로 전락해서 바람직하지 못한 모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바람직한 성공관은 무엇입니까? 속부형은 세속주의적인 성공관을 말하죠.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그저 성공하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세속주의적 성공관입니다.
한편 이 성부형은 믿음 생활을 하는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이 바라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저 관심이 지나쳐서 세속적으로 잘못 흘러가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세속적인 성공과 일치시키는 것이죠. 성부형만이 성공이라고 주장하는 경향을 번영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학에 빠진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애써 외면하는 거죠. 한편 성빈형에 속한 사람들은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지나치면 자칫 금욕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성빈형만이 성공이라고 주장한다면 그것도 왜곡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세속적인 성공이나 행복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그것을 누리게 하신 것을 우리가 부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은 금욕적인 삶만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구 절 같은 곳에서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셔서 분복을 받아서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부형이나 성빈형 두 가지 유형은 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모습입니다. 극단으로 치우치게 되면 비성경적인 가르침으로 왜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극단에 치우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결국 성부형이나 성빈형은 다 같이 성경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에 해당합니다. 성경적 성공관은 세상 사람들이 흔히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세속적 성공관을 배제하고 흔히 실패라고 여기는 것에서 거룩한 청빈의 삶이라는 성공의 요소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세속의 성공관과 비교해서 이 도표 통해서 충분히 우리가 성경적인 성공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는 세상적인 풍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실패가 아닌 성공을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우리 크리스천의 방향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크리스천의 삶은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를 추구하는 그런 방향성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부형이 되어도 좋고 성빈형이 되어도 좋습니다. 둘 다 바람직한 성경적인 성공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부형이 되기 위해서 치우치게 노력하다 보면 자칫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람직한 복과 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좀 왼쪽 성빈형 쪽으로 조금 치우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적인 성공의 복은 주시지 않더라도 수긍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삶이 더욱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욥기 삼십일 장은 세 친구들과 치른 논쟁의 세 바퀴 구조에서 이 욥의 마지막 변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욥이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결론에 해당합니다. 욥의 주장이 매우 강경한데 어떤 죄를 지었다면 만약에 그에 합당한 어떤 저주가 내려도 좋다면서 자신감 있는 자세로 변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욥이 다루는 주제가 예외 없이 일과 일터와 관계된 것들이라는 점도 우리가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욥기 삼십일 장을 비즈니스 윤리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여섯 가지 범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적인 순결, 진실과 정직, 또 인권 보장, 성경적인 재물관, 사람 사랑의 실천, 정의로운 기업활동, 이런 것들입니다. 더욱 세부적인 구분도 가능하겠지만 이런 관점으로 욥기 삼십일 장에서 비즈니스 윤리를 실천하는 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욥이 성적 순결에 대해서 가장 먼저 다루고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일터에서 겪는 성적 유혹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는 요셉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요셉은 일하면서 주인 아내로부터 성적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 유혹을 이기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우선 당시에 요셉은 무척 외로웠습니다. 아마도 고향을 떠난 지 십 년은 지났을 것입니다. 열일곱 살의 소년으로 팔려와서 신임을 얻은 가정총무가 되려면 적어도 십 년은 걸렸을 것입니다. 그 기간만큼 요셉은 외로웠고 아무도 간섭할 사람이 없어 더욱 유혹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누구에게나 외로움은 죄의 통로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 요셉은 성적 유혹받기에 좋을 정도로 젊었습니다. 이십 대 중후반의 나이였을 요셉은 결혼 적령기였을 겁니다. 혈기가 넘치고 성적인 욕구가 왕성한 나이였습니다. 그러니 젊은 요셉은 성적 유혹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요셉이 유혹을 이기기 힘들었던 세 번째 이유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소명과 관련된 신앙적인 유혹입니다. 높은 지위에 올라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 절하는 비전을 이루어야 하는데 이미 요셉에게는 더 이상 올라갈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보디발의 아내의 요구를 들어준다면 애굽의 관리 자리 하나 부탁해서 차근차근 올라가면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어릴 때 하나님의 꿈으로 보여주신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요셉이 이런 생각도 틀림없이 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기회의 사다리를 놓아주시는 것이라고 착각할 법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적 용기인데 그야말로 크리스천 깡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죄의 유혹이 앞에 있을 때 그 유혹을 이겨내려면 소리를 치십시오. 그만! 이라고 소리치십시오. 이 외침은 이런 기도를 반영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을 하게 하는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이런 긴 축사의 기도를 주는 것이 바로 이 그만입니다. 죄의 유혹이 앞에 있을 때마다 이렇게 소리쳐 보십시오. 요셉이 이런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외치면서 집요하게 유혹하는 여인의 손길을 뿌리치고 뛰쳐나갔습니다. 무엇이 요셉의 이런 행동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는 다른 어떤 힘이 유혹을 이기게 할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야곱에게서 받은 말씀 교육이 유혹을 이기게 했습니다. 또한 밧단아람에서 돌아왔을 때 할아버지 이삭에게도 말씀을 들을 기회가 많았을 것입니다.
요셉이 듣고 또 들어 외우다시피 하고 있던 하나님 말씀을 구석구석 어떤 부분을 기억해도 보디발의 아내가 요구하는 행동은 하나님께 너무도 큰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질병이나 신앙의 슬럼프, 또 특별하고 힘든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아예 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때는 기억나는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말씀 훈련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잠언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이 명시적으로 간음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불을 품는 것입니다. 숯불을 맨발로 밟는 것입니다. 옷이 타지 않을 수 없고 발을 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간음이 그렇게 치명적입니다. 간음하지 않기 위해서 만지는 일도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만지기만 하는 것도 결국 간음이라는 보수적이고 강경한 자세로 성적 유혹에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진실과 정직의 실천에 대해서도 욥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정직해야 한다는 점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으나 실천하기는 그리 쉽지 않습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정직하지 못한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참을 수 없어서 언제나 부딪히고 싸울 수만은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도저히 못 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순교적 결단을 내려야 하는 비상 상황입니다. 판단이 서면 단호하게 선언하고 결단하십시오. 정직을 실천할 때도 단계적으로 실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한 번은 유예하고 보류하며 다음번에는 반드시 한다는 이 점진적인 결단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아예 토양이 형성되지 않아서 지금 당장은 실천하기 힘들어서 전략적으로 인내해야 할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포기하거나 야합하는 것이 아니고 정직을 실천할 현실적인 방안을 기도하면서 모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단계적인 인내를 실천하면서 이 정직의 미덕을 비즈니스 현장에서 실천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인권 보장에 대해서도 우리가 욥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욥은 찾아온 세 친구와 논쟁하면서 자신의 극심한 고통을 묘사하면서 종과 품꾼들과 비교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이 하도 심해서 하루가 어서 끝나기를 바라는 자신의 마음을 이 저녁이 되어서 일을 마치기를 바라는 종과 이 품삯을 받기 원하는 품꾼으로 비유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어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인생에 힘든 노동이 있음을 잘 알고 있었던 욥은 자기 집안의 종들도 그렇게 힘든 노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그들에게 인권을 보장하는 일이 중요함을 알았습니다. 고금을 막론하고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이 무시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욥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부로 최선을 다해 도왔습니다.
욥은 과부와 고아를 도와주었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봤습니다. 불쌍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했습니다. 욥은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장황하게 이 자신이 고아와 과부로 대표되는 연약한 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했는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의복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고아를 향해서 주먹을 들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이런 강경한 저주로 자신의 사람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사람 사랑을 실천하면서 인권 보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욥이 고통 중에 자신을 변호하는 말을 하면서도 비즈니스 윤리에 대한 분명한 개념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욥기와 시편에 나타나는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첫 번째 강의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